소주 좋아 맥주 좋아 둘다 좋아요 따 주세요. 비보베자 건설 참핀입니다 오늘 같이 한잔 시리즈는 숙성 참치인데요. 32 피스에 6만 원이에요. 굉장히 비싼데 고급져 보여가지고 제가 나름 구매를 했는데 보시면 꾹꾹 눌러 담아줬어요. 이런 느낌하고 이건 새우 튀김. 도시락처럼 이렇게 주셨네. 나머지는 뭐스쏘합니다 오늘의 술은 꽐라만시 줍니다. 맥콜을 소진해야 되기 때문에 좀 특이하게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놓고 소주 좀 부어주고 껄라만시 넣어주고 너무 많이 넣었나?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지? 아, 좀 많이 넣은 것 같다. 이렇게 해서 맥콜이랑 같이 이거 이름 뭐라고 질까? 참, 참, 참! 아, 맛있는데 껄라만시를 너무 많이 넣었어. 이거 먹고 깔라만신 좀 줄여야 되겠어. 여러분들 오늘 하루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회 퀄리티 한 번만 봐주세요. 이게 오마카세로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숙성회라서 좀 남달라요, 회가. 그리고 굉장히 두툼합니다. 연어도 이렇게 들어있고, 이 밑에 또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저녁에 참치 어때요? 요즘에 혼술 참치 많던데. 이렇게 두꺼워요, 굉장히. 참, 참, 참! 와. 저는 회 두툼한 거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나만 쓰레기예요. 얇은 회도 좋은데 저는 회가 무조건 두꺼워야 맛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음 이거는 시키지 마시고요. 연어는 노르웨이 연어 두꺼웁게 썰려 있습니다. 이렇게 음. 음. 이렇게 야식도 드시고 술도 드시는데 점점 턱선이 보입니다. 비결이 뭔가요? 우리 내가 사랑하는 녹진이들이랑 기분 좋게 술 먹으니까 술이 독이 아니라 약이 되는 거야. <laughs> 솔직히 이 정도 퀄리티면요, 여러분 소금 찍어 먹어야 돼. 음. 그래야 진정이야. 아. 음. 참치는 가끔 먹으면 되고, 제가 이거 이렇게 지금 이게 숙성 참치라서 얼어있는 느낌이 없어요. 숙성이 빡 돼가지고 굉장히 기름집니다. 맛있어요. 느끼한 데다가 더 느끼하게 이렇게. 음. 회는 소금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음. 아, 이집 참치 진짜 잘한다. 이렇게 해서 소금만 찍어가지고 이렇게 먹어도 진짜 맛있다. 아. 튀김 바삭함 들려주세요. 아, 아우 어. 어, 눈물 나. 아우 어, 써. 초생강 있잖아요. 보통 그냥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붓이에요. 붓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 이렇게 초밥 같은 데다가 이렇게 올려먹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 용도로도 많이 쓰입니다. 초생강은 참, 초생강의 향도 배이고, 간장도 촉촉히 배이고, 아, 눈 밑살 먹어달라고. 눈 밑살 먹었어 육회 같아 야, 이거 맛있다. 참, 참, 참. 자, 제가 깔라만시주 다시 먹는 거 알려드릴게요. 소주를 이 정도 보시고, 깔라만시는 이제 취향의 영역인데, 이게 원액 같은 경우는 단맛이 많이 없고, 신맛만 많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넣으면 안 좋아요. 이 정도. 그 다음에 인간적으로 사이다 넣으세요. 저는 이게 집에 재고가 너무 많이 남아서, 요거 넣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쓰지도 않고 굉장히 상큼하고 회랑 먹을 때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숙성회가 술이 더잘 들어가나요? 제가 먹어본 결과 숙성회는 확실히 감칠맛과 진하고 식감 그대로 살아있고 너무 맛있어요. 고기도 숙성된 게 진짜 맛있잖아요. 근데 이 참치도 숙성 참치가 진짜 맛있네. 돈 없을 때 일주일 동안 컵라면 먹었다고 뭐 옛날에 뭐나 때는 말이야 하기 시작하면 소금으로 소주도 먹었지. 내 과거는 과거일 뿐 열심히 살다 보면 내가 먹는 음식의 퀄리티가 달라져요. 사는 것도 달라지고 그것이 인생이에요. 20년 30년이 지났는데도 어, 라면만 먹고 있고 집이 더안 좋아졌다면 그건 내 탓이에요, 내 탓. 지금 열심히 살면 돼요, 여러분들. 너무 자책은 하지 마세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아껴 줘야 돼. 그래야지 내가 성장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 입사 일주일째인데 터세가 너무 심하고 벌써 어려운 일은 져서 너무 힘들어요. 적응할 수 있을까 위해. 예. 어딜 가나 다 그렇습니다. 지금 어려운 시기잖아요. 그래서 다들 짜증나 나 있을 수도 있고요. 근데 그거 버텨야 돼요. 지금 어디서 일 못해요. 적어도 1년은 한 4개절 정도는 거기서 겪어보고 내가 퇴사를 결정해야지 뭐 한두 달, 세달 해가지고 아, 이건 못하겠다? 그러면 그 어딜 가서도 좀 일하시기 힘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아우 맛있다. 나는 퇴근하고 짜파게티에 한 잔하는데 형 부러워요. 난 지금 짜파게티가 더 먹고 싶은데 나랑 바꿀까? 참참 참, 참. 음. 저는 뭐 섞어 먹으면 숙취가 너무 심하더라고요. 깔라만시 소주가 너무 먹고 싶은데 이걸로 넣어보세요. 제가 숙취감별사거든요? 이걸로 타드시면 숙취 없습니다, 참고로. 그러니까 원액을 타드셔야 돼요, 원액. 원액은 없어. 대신에 이거 먹으면 숙취는 없는데요. 단음날 변기가 욕해요, 많이 먹으면. 변기에서 야이샤! 다음날 변기가 욕해요. 그 속이 편안하고 숙취는 없어요. 근데 변기가 욕해, 다음날. 소주 좋아, 맥주 좋아, 둘다 좋아요, 따주세요 다 음. 응. 여보세요? 여, 여보세요? 어, 친구야! <laughs> 고맙다, 친구야! 아뭘 고맙나. 내가 바쁠 것 같아서 울었지, 너. 울어, 울 거라고 얘기했는데 어김없이 우시더라고. <웃음> <웃음> 아무튼 너무 축하드리고, 진작에 백만 갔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조금 늦었지만, 많이 많이 축하드립니다. 곰남님. 너 이렇게 빨리 될줄 몰랐어. 아, 이거 뭐가 이렇게 급해가지고 이렇게 빨리 됐어. <laughs> 이것은 다 우리 음 참참참 우리 녹진이들과 모든 우리 유튜브의 시청자분들께서 도와주셔야 너무 고생해서 나니 네 고생한 거 누가 제일 잘하냐 솔직히 내가 제일 잘 알잖아 우리, 그렇지 친구 우리 친구하고 우리 겁나비가 여러분들 이 초반에 진짜 멧돼지 총쏴 가지고 가져오고요 트럭으로 트랙터를 갖다가 보이다 해도 안 돼요 그래서, 근데 이제야 비을발휘하 해요 너도 방 어다 라이브 중이야 전화 갑자기 걸어서 죄송하고요 우리 아, 우리 아니야 아니야 고마웠어 고마웠다. 나 이렇게 생각해주고 잊지 마, 않고 이렇게 전화해줘서 너무 고맙다 내가? 이양 봐라. 얘가 내 생각이 안 나면 우리 가서 무슨 얘기 하겠노 아나 우리 진짜 40대는 힘내자 우리가 어, 2020년 2021년 어, 또 우리 아재, 아재 유튜버들 많이 사랑해주셔서 오늘 고맙습니다 행복합니다 잘... 감사합니다 거주! 너무 너무 다 너무너무 축하한다! 이랑라사랑한이 슬라이. 이슬비이가이 잠비디니 머리 인제 언제 잘랐어요? 좀 됐어. 유아인 머리가 뭐야 이게? 이 머리 하고 나서 계속 유아인 머리라고 그러는데 유아인이 머리 이렇게 거지같이 했습니까? 유아인 씨랑 저랑 비교가 되나요? 예? 네? 유인원 머리예요 저는. 저는 유아인 머리가 아니라 유인원 머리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알코올이 들어가면 니코틴이 떼기는 건공룰이다 인정입니다. 25살 백수인데 무엇을 해야 될까요? 일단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파악을 해야 돼요. 그래서 밖으로 나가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없다고 가만히 있는 게 가장 후회되는 삶이 될 거예요. 특히 20대 때. 그래서 돈을 떠나서 어딘가에 생산적인 일을 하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일을 하면서 나의 꿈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정하는 게 훨씬 빨라요. 그래서 일단은 경제활동을 시작을 하세요. 바로. 지금 뭐 취업난이다 뭐도 하지만은 일손 부족한데 아직도 많아요. 힘든 일이 될 거예요. 하지만 그 힘든 일을 해봐야지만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돼요. 그래서 이것저것 좀 많이 해보세요. 뭐 따지지 말고 이걸 할수 있을까 말까 따지지 말고 할수 있을지 내가 여기 계속 다닐 수 있을지는 나를 고용한 고용주가 판단하는 거예요. 나는 그냥 가서 하면 돼요. 내 수준만큼 이해되셨죠? 그렇게 해서 일단 나가서 일자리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참 피디님이 가장 좋아하는 회는 무슨 회인가요? 마지막 회 <웃음> <웃음> 형님 저 여자친구랑 생파 중인데 여친이 졸리대요 깨게 한 번만 해주세요 아 깨게 깨져라 깨게 한마디 해드렸어요 깨는 거니까 깨드릴깨 참참참 PD님이 참, 참. 못 참는 주사 있나요? 불주사 아퍼 참참참 참. 아 오늘 술이 너무 맛있네. 오, 우리 효비가 알려준 건데 술 맛있다. 신기한 조합인데 이거 진짜 이건 농담 아니고 이거는 다음날 진짜 숙취 없어요. 진짜로 분명히 다음날은 숙취가 없습니다. 참참 참. 참, 참.